1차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각각 이렇게 됩니다. 에 대한 2차식은 등차 수열의 합이죠. 자, 여기가 요것이 요 합의 일반항을 an 구해볼게요. 여기 항을 an을 잡아주면 앞에 내리고 2n 1차항에서 1차항에서 2차항의 개수를 빼야 되겠죠. 상수항이 있으니까 두 번째에서부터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bn으로 봅시다. bn은 b2 내리고요. 4n 1차항에서 마이너스 3에서 1차항에서 2차항을 빼주는 거죠. 마이너스 2. 그래서 얘도 두 번째죠. 왜 상수항이 있으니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. 10항이 같다고 합니다. A10, 10을 집어넣으면은 20 플러스 k-1은 10 집어넣으면 40 마이너스 5. 자, 그러면은 19 플러스 k라는 것이 35죠. K라는 것은 39에다가 19, 35에다가 19 빼주면 되는 거죠. K는 16이 되겠네요. 16. K는 16.